아이와 놀아주는 것을 의무처럼 여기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아빠 놀아줘서 고마워, 엄마 놀아주세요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뿌듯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뭔가 불편한 느낌 드시지 않나요? 사실 이 작은 표현 속에 부모와 자녀 관계의 불균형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불균형을 알아보고 아이의 정서적 안정감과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에게 놀아주는 게 아니라 놀고 싶어서 노는 거야 라고 표현하는 것은 부모 자녀 관계를 더 건강하고 평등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 특히 함께 놀 때는 친구처럼 평등한 관계가 되어야 하는데요. 이는 놀이를 통해 서로에게 더 가까워지고 이해하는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부모와 함께 하는 놀이에서 많은 것을 배웁니다. 부모의 태도와 반응을 통해 정서적 안정감을 느끼고 사회적 기술을 익히며 자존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부모가 놀아주는 것과 함께 놀고 싶어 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전자는 부모가 주체가 되어 아이를 위해 시간을 할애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후자는 부모와 아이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평등한 관계를 나타냅니다. 이는 아이에게 중요한 자존감과 소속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아이와 함께 논 것은 뭘까요? 책 아이와 함께 자라는 부모의 저자 서청석 박사는 말합니다. 장소보다는 함께 논다는 것, 그리고 놀이의 내용이 중요합니다. 어디 좋은 곳에 데려간다고 아이와 논 것은 아닙니다. 직접 주고받고 놀아야만 아이와 논 것입니다. 맞습니다. 주말이면 아이들과 함께 여행을 하는 부모님들이 참 많습니다. 정말 바람직한 가족이라 생각하는데요. 그러나 이것을 아이와 놀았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이와 함께 친구처럼 동등한 관계로 놀기 위한 몇 가지 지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눈높이 맞추기입니다. 아이와 대화할 때는 항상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 앉거나 무릎을 꿇어 같은 시선에서 이야기하세요. 두 번째, 적극적 경청입니다. 아이의 말을 중간에 끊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리고 들은 내용을 간단히 요약해 아이에게 다시 말해주면 좋습니다. 세 번째, 감정 인정하기입니다. 아이가 표현하는 감정을 무시하지 말고 인정해주세요. 그랬구나, 그런 일이 있어서 속상했겠다 와 같은 표현을 사용하세요. 네 번째, 선택권 주기입니다. 놀이를 할 때 아이에게 선택권을 주세요. 우리 블록놀이 할까 아니면 그림 그릴까? 현욱이가 골라봐 처럼 말이죠. 다섯 번째, 함께 규칙 정하기입니다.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함께 규칙을 정해보세요. 이는 아이에게 주도성을 부여하고 책임감을 기를 수 있게 합니다. 여섯 번째, 놀이 중 칭찬하기입니다. 과정에 초점을 맞춘 구체적인 칭찬을 해주세요. 와, 현욱이가 그린 그림에 정말 다양한 색깔을 사용했네. 그래서 그런가 더 화사하고 이쁘게 보인다 처럼 말이죠. 일곱 번째, 아이에게 집중하기입니다. 가능한 한 스마트폰이나 TV 등을 끄고 온전히 아이와의 시간에 집중하세요. 누구나 함께 있을 때 집중하지 않고 다른 일을 한다거나 다른 생각을 한다면 불쾌하죠. 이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덟 번째, 일상 속 놀이 찾기입니다. 식사 준비나 청소 등 일상적인 활동도 아이와 함께하는 놀이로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청소할 때 아빠가 거실 청소할게, 현욱이는 현욱이 방 청소해, 10분 동안 누가 더 깨끗한지 한번 해볼까? 처럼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 우리 함께 블록으로 자동차 만들어 볼까? 아빠도 정말 하고 싶었거든. 우리 같이 그림 그려볼까? 저번에 꽃 그린 거 다시 한번 해보고 싶어. 오늘 현욱이랑 같이 놀아서 즐거웠어. 다음에 또 놀자. 이런 식으로 친구처럼 동등한 관계에서 대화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부모는 권위가 있어야 한다는 분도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부모는 적절한 권위를 유지하면서도 아이와 평등한 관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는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의 안전과 건강한 성장을 위해 필요한 규칙들은 부모가 정하고 일관되게 지켜야 합니다. 이때는 부모의 권위가 필요합니다. 또 식사 예절, 위생관리 등 기본적인 생활 습관을 가르칠 때도 부모의 지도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놀이와 여가 시간에는 가능한 한 평등한 관계를 유지하며 함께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 표현과 대화할 때도 아이의 감정을 존중하고 열린 마음으로 대화할 때는 수평적인 관계가 도움이 됩니다. 아이와 함께 놀 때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첫째, 승패에 집착하지 말고 과정을 즐기는 것에 초점을 맞추세요. 둘째, 아이의 페이스를 존중하기입니다. 부모의 기준으로 서두르거나 강요하지 마세요. 셋째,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기입니다. 부모도 실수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실수를 통해 배우는 자세를 보여주세요. 넷째, 일관성 유지하기입니다. 약속한 놀이 시간은 꼭 지키고 규칙도 일관되게 적용하세요. 다섯째, 다양한 경험 제공하기입니다. 실내외 활동 및 창의적 놀이, 신체 활동 등 다양한 놀이를 경험하게 해주세요. 지금까지 아이와의 놀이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살펴보았습니다. 놀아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놀고 싶어 한 것으로 인식의 전환을 하면 부모와 자녀 관계가 더욱 평등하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아이의 자존감, 정서적 안정성, 사회성, 창의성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런 작은 변화 시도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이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의무가 아닌 즐거움이 되는 순간 여러분의 가정에 더 큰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화랑체육관 신현욱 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